할렐루야. 하나임 십이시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그 중에서 사 절, 오 절 두 절만 우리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어, 너희 어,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어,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는 기록 시기가 크게 차이가 나지도 않고 내용도 상당히 비슷합니다. 아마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를 보낸 후 얼마 지나지 않아서 데살로니가 교회가 핍박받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보고 그걸 통해서 우리 구원의 주 되시는 주님을 의심하고 포기하고 믿음을 버리는 이들도 생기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에 이제 사도 바울은 이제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격려와 정말 찬사를 보내줍니다. 그리고 핍박자와 배교자들에 대해서는 심판의 경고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경고가 그 사람들을 정죄하는, 힘들게 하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리, 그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유대인들의 폭동으로 인한 어떤 환난과 황제 글라우디오의 신격화 관련해서 여러 가지로 핍박과 고난을 어, 경험했습니다. 어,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당한 환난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위로의 편지를 이제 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서 그 성도라면 어떻게 어, 마음을 고쳐먹어야 되는지, 어떤 성도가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데살로니가 후서를 우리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음, 일단 몇 절만 보, 살펴볼 건데 어, 오늘 본문은 이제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있는 그 내용의 흐름입니다. 어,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풍성한 사랑으로 인해 그 믿음의 공동체를 잘 어, 이끌고 가고 있다라는 것을 어, 격려하며 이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정말 그렇습니다. 서로 사랑함으로써 환난을 이겨냈다는 것을 분명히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요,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어, 하나님의 사랑은 죄인들을 대신해서 독생자를 내어주신 사랑입니다. 그 사실을 믿는 성도라면 그 사랑을 실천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 사랑의 실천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새삼 다시금 느끼고 경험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풍성한 사랑을 서로 나눔으로 인해서 어떤 환난을 당한 자, 어려움을 당한 자를 우리가 위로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어, 우리 역시도 우리의 그 어려움, 그 환난 가운데에 어, 남에게 말 못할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또 다른 사랑의 어, 대상이 우리를 사랑해 주지 않겠습니까? 어, 그런데 또 그렇습니다. 맞아요. 또 우리가 우리의 상황 가운데에, 내 아픔 가운데에, 내 문제 가운데에 어, 우리가 허덕일 때가 있죠. 그게 제일 또 중요한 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또 틀린 말은 아니니까요. 어, 그러나 주님의 사랑의 가르침을 우리가 경험했다면, 그 사랑을 품고 있다면 노력해봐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나보다 남을 돌보고 살피는 일을 어, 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게 교회 공동체가 할 일, 부흥하는 교회의 참 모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회가 숫자적으로 크면 부흥이다라고 우리가 쉽게 착각할 수 있는데 어, 그것도 하나의 부흥의 모습이지만 교회가 또 크면 클수록 사랑의 모습보다는 나 개인의 신앙의 만족들, 어, 어, 어떤 그 평안을 위해서, 내 기도 제목의 응답을 위해서, 어, 내 은혜 받는 포인트를 위해서 달려나가게 되는데, 그렇게 개인주의로 나 중심으로 나아가는 어, 교회 공동체라면 어, 부흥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어렵지 않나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교회를 이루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주님의 사랑으로 어, 빚진 자 된 우리의 마음들을 잘 붙들어서 사랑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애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사 절 말씀에 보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환난 중에서 인내와 믿음을 잘 간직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는 환난 중에서도 인내와 믿음을 지켜내야 합니다. 성도가 환난 중에도 인내와 믿음을 지켜야 하는 이유는요, 그것이 바로 구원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환난 중에 있는 성도가 만일 인내와 믿음을 지켜내지 못하면 언제든지 복음을 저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환난 중에 있는 자들에게 인내와 믿음을 잘 지키는 어, 생명의 기름을 어, 일깨워줘야 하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저희 공동체의 목자들을 만나거나 목장에 방문을 하면 꼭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모여서 너무 친교만 하지 말아라. 어, 놀고 먹다가만 가지 말아라. 세상의 이야기들, 정보들로 그 시간들의 절대다수를 채우지 말아라. 어, 그 가운데에 좀 이질감이 때로는 느껴져도 사람들의 분위기에 어떤, 어떤, 어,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그런 어떤 느낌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것은 어, 어, 우리의 나아갈 길이 아니다. 말씀을 나누고 말씀 중심의 삶의 기준들을 어, 세우려고 어, 노력해야 어, 한다라는 말을 합니다. 물론 실천은 어, 각자 목자들이나 리더들 그 목장의 몫이겠죠. 어, 그러나 아무리 목장의 식구들의 신앙 연수가 각양각색이라도 어, 친교 중심의 목장의 모임들 어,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앙 공동체의 색깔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여서 뭐 늘 주여 삼창하고 방언기도하고 뭐, 뭐 그런 어떤, 어, 어떤 좀, 어, 신비적인, 어, 또 감정적인, 어, 시간들을 채우라는 게 아니라 어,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모으는 훈련과 이야기들과 그 경각심을 갖자라는 거죠. 왜냐? 구원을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계속해서. 그렇죠? 구원을 지켜낼 수 있는 그 기준을 가지고 그걸 지켜내려고 애쓰는 성도가 되어야 하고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여러분 모두 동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 중심을 늘 지켜나가는 어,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당하는 환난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인정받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환난을 당하는 그 내용들에서 살펴보았는데 그것이 어, 너무나도 답이 없어 보이고 끝이 없어 보이는 고난과 어려움일 때 우리를 낙심케 하고 정말 복음을 부정하게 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여러분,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와 평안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 믿는다고 해서 고난이 없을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믿는 성도 역시도 어떤 질병과 재난과 육체적인 죽음 등의 문제를 겪습니다. 성도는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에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 많은 성도들이 쉽게 빠지는 오류가 어, 삶의 만사형통입니다. 예수 믿으면 시련과 핍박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버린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우리의 삶에서 발생하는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역사하시고 그 악을, 어, 그 문제를 선으로 또 바꾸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 성도이자 믿음인 것입니다. 성도는 시련이 두려워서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 그렇게 해서 예수 믿는 걸 포기한다면 우리에게 허락된 어, 구원의 은총까지도 사라질까 두렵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발생하는 시련은 사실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 당연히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흔들리게 하려고 포기하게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단이 원하는 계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성도는 그 어떤 시련도 두려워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설령 두려운 마음이 찾아온다 해도 더욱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확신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 있으십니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시련과 어려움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라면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또 칠 절에서 예수님과 복음 때문에 환난당하는 성도가 주님이 승리의 왕으로 재림하실 때에 주님의 영광에 동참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환난과 시련을 이겨내고 있는 데살로니가 성도의 그, 그, 어, 향한 어, 바울의 평가와 또 그 선언과 이, 이 가르침을 통해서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이 계속해서 어, 힘과 어, 능력을 얻고 또 어, 우리가 잘하고 있다라는 것을 깨우치기를 원하는데요. 어, 여러분, 그렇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주님의 어, 최후 영광에 참여할 어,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앙생활 한다고 해서 벌어지는 어려움 일들, 그리고 어, 그 신앙생활 한다고 벌어지는 어려움이 사실은 아니죠. 지금 삶에서 어, 겪는 그 어려움들, 그 어려움이 왜 생겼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으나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그 삶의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 환난의 끝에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주님과 함께 어, 승리의 어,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환난을 당할 때에 우리 스스로가 믿음도 연약해지고 스스로 어, 낙심하고 또 실패자처럼 느끼고 또 절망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그 끝에 그 종국에는 영광스러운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성도는 어떤 환난을 당하든지 당당한 승리자가 될 것을 어, 믿어야 어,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기억하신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연이어서 보면 어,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모든 선을 기뻐하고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어, 이루게 해달라고 이제 기도합니다. 어, 여기서 이야기하는 부르심에 합당한 삶이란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지만 어, 아주 단순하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어, 선한 삶입니다. 그리고 어제보다 오늘이 다르고 오늘보다 내일이 다른, 어, 어제보다 좀 더 좋은 사람, 또 선한 삶, 어, 내일 더 어, 좋은 사람, 선한 어떤 행동들을 더 해야겠다라고 결단하며 그 삶을 살아내는 것이 선한 삶의 어떤 작은 어, 기본적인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선한 삶을 기뻐하며 믿음의 역사를 나타내라 라는 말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성도가 그렇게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성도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해야겠죠. 어, 이런 삶을 그러나 어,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 삶을 살아내야 어, 우리가 모든 노력을 기울여야 어, 하나님께 어, 기쁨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어, 십이 절 말미에서 결국엔 어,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 그래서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이다 라고 어, 또 축복의 말씀을 그리고 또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습니다. 성도의 삶의 초점은 내 기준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 맞춰져야 하는 겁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그리스도를 위해서 세상에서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들을 모두 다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도의 삶의 이유와 목적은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만을 위해서 선한 삶을 살기 애쓰며 신앙적인 그 삶의 방향을 위해서 계속 달려나가면 주님이 오시는 날에 우리의, 우리를 사로잡고 있던 모든 환난과 근심과 어려움들을 다 제거되어지고 주님의 영광을, 주님의 그 생명의 면류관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소망하시며 우리가 이 삶에서 벌어지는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어, 우리나라의 개나리가 너무 예뻐서 호주에 어, 가져다 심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잎만 무성하고 꽃이 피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 이유를 찾아보니까 혹독한 겨울을 지나지 않은 개나리는 꽃이 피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믿음이 자라고 사랑이 풍성한 교회였다라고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정말 유토피아 같은 평화로운 공동체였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그 교회와 그, 그 땅은 박해와 환난으로 믿음 생활 자체가 인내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저버리는 자들도 종종 어, 드러났었죠. 그러나 대부분의 데살로니가 성도님들은 실족하지 않습니다. 어, 믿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은 하나님의 상급임을 믿고 인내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은 십자가를 지고 생명의 길을 가든지 아니면 십자가를 내던지고 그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내던지고 어, 나의 쾌락을 향해서 세상이 말하는 성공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그 죽음의 길을 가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예수님은 장차 누릴 기쁨을 생각하시면서 어, 모진 그 십자가를 어, 참으심으로써 최후 승리를 이루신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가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고난, 어려움 참 싫습니다. 그러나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그 어려움, 그 두려움 앞에서 여러분 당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우리 믿음이고 그게 성도의 마땅한 삶의 부르심에 합당한 그 선한 삶의 우리의 방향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미 우리 안에 소유되었지만 우리가 구원의 그 가치를 또 많이 잃거나 또 훼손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다시 한번 그 구원의 능력에 사로잡힌 믿음의 성도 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의 삶의 지경이 어떤 어려움과 환난이 있어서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포기하고 싶을 그때에 예수님과 함께 누릴 최후 승리, 그 기쁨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삶의 그 십자가들을 견뎌내고 이기게 해달라고 우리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데살로니가 우리 성도들의 믿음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이 닥쳐오더라도 최후 승리하게 하신 우리 예수님을 붙들고 어, 이겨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능력이 분명히 우리 안에 있는데 그 능력을 붙잡지 못하고 정말 그 안에서 새로워지지 못하고 믿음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아버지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고 있었던 우리들의 모습이 있었다면 주님께서 아버지 다시 한번 우리의 모든 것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우리의 삶의 이유와 목적임을 기억하며 아버지 주님과 아버지 이 길을 걸어가면 우리에게 약속된 생명의 면류관, 아버지 그 어, 주님의 영광에 참여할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음을 어, 더욱 확신하며 지금 우리의 삶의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삶의 십자가를 지고 달려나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 이 시간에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에 연약한 지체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육체의 가시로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들, 그리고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지금 고통받고 있는 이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문제로 인해서 하나님을 향한 의심, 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어, 너무나도 부족해져 있는 그 연약한 심령들 가운데에 어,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만남과 또 음성으로 어, 저들의 삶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저들의 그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어, 놀라운 역사 있게 해달라고 우리 연약한 지체들을 어, 주님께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아버지, 육체의 가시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의 삶 가운데에 그리고 어, 저들의 그 시간 가운데에 찾아오는 여러 가지 어, 현실적인 상황들, 아버지 그 외로움, 그 두려움 가운데 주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온전히 아버지 주님, 아버지 저들의 모든 어려움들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어, 육체의 가시나 그리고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낙심된 이들 가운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뒤흔들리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까? 주님, 하나님을 더 뚜렷하게 볼 수 있는 특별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저들의 만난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삶의 모든 시련들을 이겨낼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들에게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어떤 어, 싸움에서든 승리하는 자신의 삶임을 기억하며 주님과 함께 걸음걸음 어, 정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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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뎌 나아갈 수 있는 저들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그 어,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나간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삶과 신앙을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어, 오래 어, 하나님을 믿고 있으면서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또 우리가 받았음을 확신하면서도 어, 세상적인 어떤 환난과 어려움이 찾아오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어떤 어, 시간들을 통하여서 어, 이만하면 됐지 또는 어, 하나님께서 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그 어, 확실했던 마음들이 어, 의심으로 어, 나아가고 아, 예수님 없어도 세상적인 어, 채워짐이면 어, 충분하다라는 모습으로 어, 우리가 믿음의 자리를 어, 양보하고 있지는 않은가 돌아보기 원합니다. 소망하기는 다시금 그 어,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우리의 삶을 어, 온전하게 하는지, 어, 그 어떤 환난과 시련과 어려움이 다가와도 어, 그것은 영원하지 않고 영원히 평안 가운데 거할 우리 주님과 어, 동행하는 그 삶을 선택하며 어, 그리고 또 최종 승리가 되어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소망하며 어, 나아갈 수 있는 어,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내로서 믿음을 지켜나아가 어, 많은 이들의 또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본이 되어지고 또 우리의 그 삶의 방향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어, 놀라운 축복의 통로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어, 육체의 가시로 고통받고 있는 이들, 어려움 당하고 있는 이들, 어, 두려워하고 있는 이들, 그리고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 속에서 어, 어려워하고 낙심되고 실족된 이들 가운데, 그리고 이런 연약한 어, 우리들의 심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떨쳐버리지 못하고 있는 이들 가운데에 하나님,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어, 만지심으로 저들의 삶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붙들고 모든 주저앉은 상황들 가운데서 일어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회복된 모습으로 또 특별히 어, 지금의 삶의 환경보다 더 많은 것들을 이미 예비하실 주님을 더욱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늘도 말씀 붙잡고 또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 어, 교인들의 인내하며 믿음을 지켜나간 그 모습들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어, 지기로 결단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복내리워 주시옵소서. 모두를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어, 오늘도 또 삶의 십자가를 또 붙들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승주찬.